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경남에프씨에 관련해서 찍는 영상이 아니라 평범하게 제 친구와 소소하게 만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시죠.
어, 안녕하세요.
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어, 오늘 오랜만에 어, 친구랑 술 한잔 하려고 어, 만났고, 어, 친구가 지금 이제 유부남이다 보니까 어, 쉽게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뭐 운동이고 한 잔 마시면서 친구랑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가자.
가자. 양살이 하러 가자.
거기 근데 내가 찾아봤거든.
어.
맛집이던데?
맛집이지.
근데 그게 그냥 맛집이 아니고 유명한 맛집이던데?
아, 진짜?
어.
이 영주가 알려준 거라서.
그게 영주도 내 생각에는 이제 어, 그 알아보고 간 게 아닐까.
회식 때 찾아봤나?
어, 찾아봤지. 방어도 지금 하나?
몰라. 지금 봄이라서 모르겠네.
그래서
원래 방어는 겨울에 먹어줘야지.
맞다. 여기가 반지동이다 이가.
어.
원래 반지동 우리 술 물어 술도 아니지, 아예 놀러도 안 오지.
잘 안 오지.
약간 요런 감성, 여러분 요런 감성 좋습니다.
좋다.
나중에 먹고 이런데 또 가면 되겠다. 그래도 좀 일 차만 하고 가면 섭섭하다 이가.
아, 나는 뭐, 어,
아, 아홉 시, 열 시. 어? 로나? 로나고?
로나 바다인데 아니래.
아, 아니래?
어.
<laughs> 자, 오늘 갓집은 겁나 유명한 집이랍니다. 구복 받아야지.
예약 필수.
예약 필수랍니다. 와우. 갑시다. 보고하나?
카톡.
보고하는 중이가.
아, 보고, 보고 해야지.
<laughs> 그렇지. 우리한테 뭐 따로 말 안 했잖아.
아니, 뭐, 뭐 시켰냐고 전화해서 물어보더라고.
여기 약간 장어구이도 막 맛집이더라고.
진짜 장은 안 먹어봤어.
어. 저기 돌장어.
이게 바로 저녁에 있는 삶 아이가.
시원하게 한 잔 말아보이소.
예.
나왔다.
도경님 맞지?
예.
예, 맞아요. 예.
감사합니다.
종, 종류 설명 좀 해주실래요?
요거는 도다리, 요거는 농어, 이거는 감성도, 요거는 돌돔.
예. 어.
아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어보자.
보이시다, 뭐 보이시다.
오케이.
방금 비율 소맥. 낚시도.
와, 여기는 낙지하고 멍게인가요? 그냥 자연스럽게 먹자.
긴장해본네. 아, 첫 촬영이라.
그렇지. 어, 낙지. 산낙지.
잠잠해질라 한지 봤는데 잠, 안 잠잠해지대.
응. 어.
그래서 바로 같이.
멍게. 멍게 안 좋아하나?
어,
게이드.
<laughs> 콩가스 먹으면 돼.
초장만.
내려오지 말래, 내려오던 놈이.
사장님, 저희 맥주 하나만 주세요. 이거까지 먹고 소주 마셔.
근데 딱 어그로 잘 끄는 게 있던데. 친누나랑 직관 간 썰 푼다 해서 친누나 한 번도 안 보이던데.
아,
그 치어리더 뒷모습만 나오네. 인터뷰 한다 하더라.
사장님 가더라고.
여자가 나오면은 한 번 더 누르게 된다.
<laughs> 그렇지.
어.
인정.
소맥 한 잔만 몰라야 돼.
소주 물어야
잘 들어가네.
나
맛있네.
마누라한테 한마디.
영주야 건강해. 아씨 얼굴 왜 이래? 얼굴 씨. 얼굴 엄청.
일단 매운탕이 너무 맛있고 반찬도 되게 맛있고 친구가 좋은 집을 소개해 준 것 같습니다. 이거 먹고 저희는 이제 투다리로 가겠습니다. 와. 어, 일단 친구랑 같이 일 차를 먹고 나왔습니다. 이제 이 차는 간단하게 맥주 먹고 이제 빠빠이 하려고 합니다.
수다리
투다리 가자. 오랜만에 친구랑 뭐 세상 사는 얘기랑 뭐 결혼 얘기 얘기했는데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뭐 그렇게 결혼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데 어, 친구 얘기 들으면서 뭐 깨달은 것도 많고 어쨌든 행복한 생활이 되기를 바란다.
고맙다.
<laughs> 여기 투모
간이역도 있네.
<laughs> 삼 대장 다 있네. 안녕하세요. 이 앉아도 될까요? 네? 저희 먹는 것만 찍을게요. 저희 먹는 것만 찍을게요. 네. 어, 네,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.
이렇게 있나?
어, 메뉴판 저기.
네.
네.
맥주, 맥주 소주 하나, 하나 하고.
음, 나 소주.
한 병 먹네. 김치도 하나 시키고.
맥주 안주 뭐 없나? 아니면 먹태 이런 거 있네.
아, 아 근데 내가 근데 배가 불러가지고.
아
아, 근데 먹고 부족하면 더 시키면 돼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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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다. 아니요 이것도 괜찮거든. 파인애플 샤베트. 아니 황도 이런 것도 괜찮지.
그 사이 여자, 여자 다 됐네.
아니 마, 맛있었어.
아, 맛있긴 한데 뭐 우리가 물 먹으면 물 먹었지 뭐. 샤베트는 항더라니.
아씨.
그러면 일단 사장님,
그래.
네.
저희 참이슬하고 테라 한 병하고 그 김치, 네, 김치우동이요.
어.
소주잔도 필요하세요?
네, 두 개 다 주세요.
네.
이번에 우리 그 뭐냐 경남에프씨에서 사진 찍었는데 딱 봐도 빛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. 딱 봐도 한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거든.
아, 있네.
맞지? 여기서 제일 빛나는 사람 한번 찾아보십시오. 어, 다 빛이 나네. 응, 등이랑 가슴, 가, 가슴이랑 진짜 오늘 힘들더라.
이거 트러블 메이커 할 때.
트롤메이커. 트롤?
트롤 메이커. 트러블 메이커.
보고 하나. 여러분 결혼하면은 이렇습니다. 내 보고를 또 잘해야지 나중에 또 사랑받는 남편이 되니까 다들 열심히 여자친구든 부인이든 보고를 잘 하십시오. 인정합니까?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하김입니다. 소주 김이 해보겠습니다. 맛이 좋네.
코너를 면서 <laughs> 노래 하나 부르고 이제 집에 갈 생각입니다.
아니, 이거 데이트 브이로그 아이가?
<laughs> 와, 거제 백조.
어, 끝났습니다. 영업 종료.
잘 놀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 아이고, 가자 가자.
이제 친구랑 같이 재밌게 놀고 집에 갈 것 같습니다. 뭐 다음에 친구가 또 편할 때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에 보시다.
안녕.